여러분, 오늘 밤 당신이 무심코 취하는 그 수면 자세가 심장을 조용히 압박하고 수명을 십 년이나 줄일 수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편한 자세로 자면 되는 거 아니야. 하지만 저는 삼십 년간 수면 건강을 연구하고 수천 명의 환자를 진료하면서 그 생각이 얼마나 위험한지 직접 목격했습니다. 특히 육십 세 이후 근육과 혈관이 약해지고 뼈와 디스크는 딱딱해집니다. 이때 잘못된 자세는 단순한 불편이 아니라 심장마비, 뇌졸중, 허리질환을 부르는 조용한 살인자입니다. 여러분의 수면 시간은 하루 육, 여덟 시간, 인생의 삼분의 일을 차지합니다. 그 시간이 건강을 살릴 수도 빼앗을 수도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그래서 오늘 저는 반드시 피해야 할 가장 위험한 수면 자세 다섯 가지와 심장을 지키는 단 하나의 황금 자세를 알려드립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약도 수술도 없이 혈압과 허리 통증을 줄이고 병원비를 절감하는 방법을 알게 될 겁니다. 지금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께 작은 부탁이 있습니다. 이런 건강 정보가 필요하다면 지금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좋아요는 무료지만 여러분의 건강 가치는 그 이상입니다. 그리고 댓글에 숫자 일을 남겨주세요. 나는 지금까지 수면 자세가 문제인지 몰랐다 하시는 분들 함께 이야기 나눠요. 여러분의 경험이 누군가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지금부터 당신이 평생 괜찮다고 믿었던 위험한 자세 다섯 가지, 그리고 건강을 지키는 올바른 수면 자세를 공개합니다. 시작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잠자는 자세가 뭐 그리 중요해, 편하면 되지. 하지만 그 생각은 매우 위험합니다. 수면은 단순히 몸을 쉬게 하는 시간이 아니라 심장과 뇌 척추가 회복하는 가장 중요한 과정입니다. 우리는 하루 평균 여섯 시간 이상을 같은 자세로 보냅니다. 그 시간이 쌓여 일 년이면 이천 시간, 십 년이면 이만 시간입니다. 그 긴 시간 동안 잘못된 자세로 몸을 누르고 있다는 것은 매일 밤 내 장기와 혈관을 압박하는 것과 같습니다. 특히 육십 세 이후에는 상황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왜냐하면 나이가 들면 근육의 힘이 약해지고 혈관의 탄력은 떨어지며 뼈 사이의 디스크는 점점 딱딱해집니다.
이 상태에서 잘못된 자세로 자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첫째, 혈액순환이 방해받습니다. 심장에서 뇌로 가는 산소 공급이 줄어들고 다리 쪽으로 혈액이 고이면서 혈전이 생길 위험이 높아집니다. 둘째, 심장과 폐에 압력이 가해집니다. 심장이 밤새 더 강하게 뛰어야 하고 폐는 충분히 팽창하지 못해 산소가 부족해집니다. 셋째, 기도가 막히거나 좁아져 호흡이 불안정해집니다. 이는 단순한 코골이가 아니라 뇌에 산소가 공급되지 않는 위험한 상태, 즉 수면무호흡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척추에 큰 부담이 가해집니다. 허리와 목뼈는 하루 중 가장 긴 시간을 잠자리에서 보냅니다. 젊을 때는 디스크가 유연해 어느 정도 버틸 수 있지만 노화가 진행되면 작은 압박도 큰 통증과 신경 손상의 원인이 됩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하루 여덟 시간 푹 자는데도 아침마다 피곤해요. 왜 그럴까요? 몸은 누워 있었지만 뇌와 심장은 밤새 싸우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잠자는 자세는 단순한 편안함의 문제가 아니라 심장마비, 뇌졸중, 허리디스크, 심지어 조기 사망까지 이어질 수 있는 심각한 건강 변수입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많은 어르신들이 평생 습관처럼 하고 있는 자세가 이 위험을 키우고 있습니다. 이제부터 저는 그 자세들을 하나씩 공개하겠습니다. 잘 기억하세요. 지금부터 나오는 다섯 가지 자세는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듣고 있는 바로 오늘 밤부터 바꿔야 합니다. 오 위 엎드려 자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젊었을 때는 엎드려 자는 것이 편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실제로 배를 바닥에 대고 얼굴을 옆으로 돌리면 마치 어린 시절 포근한 느낌이 들기도 하죠. 그러나 육십 세 이후 이 자세는 심각한 위험을 안고 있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목입니다. 엎드려 자면 얼굴을 옆으로 돌려야 하는데 이때 목뼈는 한쪽으로 계속 비틀어진 상태가 됩니다. 젊을 때는 목 주변 근육이 단단해 어느 정도 버틸 수 있지만 나이가 들면 목뼈 사이의 간격이 좁아지고 디스크가 약해집니다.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면 목이 뻣뻣하고 통증이 심해지는 거죠. 두 번째 이유는 호흡입니다. 엎드리면 가슴이 눌리면서 폐가 충분히 팽창하지 못합니다.
젊을 때는 폐 기능이 좋아서 이 정도 압박은 문제가 없지만 육십 세 이후에는 폐 기능이 삼십 퍼센트 가까이 떨어집니다. 이 상태에서 엎드려 자면 산소 공급이 부족해져 뇌와 심장이 밤새 고통을 받게 됩니다. 실제 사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경남 진주에 사는 육십팔 세 박성호 씨는 평생 엎드려 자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새벽 갑자기 숨이 막혀 깜짝 놀라 깨어났습니다. 병원에서 검사해보니 수면 중 산소 포화도가 위험할 정도로 낮아져 있었고 뇌로 가는 산소 공급이 크게 줄어든 상태였습니다. 의사는 자세를 바꾸라고 권했고 박 씨는 어렵게 습관을 고쳤습니다. 놀라운 변화가 있었죠. 단 이 주 만에 새벽에 숨이 막혀 깨어나는 일이 사라졌고 한 달 후에는 십 년 만에 이렇게 깊게 잠든 건 처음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엎드려 자는 것은 단순히 목 통증 문제가 아닙니다. 심장과 폐뇌를 동시에 위협하는 자세입니다. 혹시 지금도 엎드려 주무신다면 오늘 밤부터 반드시 바꾸셔야 합니다. 하지만 이 자세는 오 위에 불과합니다. 이제 사 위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사 위는 똑바로 누워 자기 즉 천장을 보고 자는 자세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게 가장 바른 자세 아닌가요? 젊을 때는 어느 정도 맞습니다. 척추가 곧게 펴지고 몸이 균형을 유지하는 듯 보이죠. 그러나 육십 세 이후에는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똑바로 누워 자면 혀와 목 뒤쪽 살들이 중력 때문에 뒤로 처집니다. 젊을 때는 목 근육이 튼튼해 기도를 열어주지만 나이가 들면 근육이 약해져 기도가 쉽게 좁아지거나 막히게 됩니다. 이때 생기는 것이 바로 수면무호흡증입니다. 잠자는 동안 숨이 십 초 이상 멈추는 무서운 질환입니다. 문제는 한두 번 멈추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심한 경우에는 밤새 수십 번 수백 번 호흡이 멈춥니다. 뇌는 그때마다 산소 부족에 시달리고 심장은 미친 듯이 뛰어 혈액을 밀어올립니다. 결국 혈압은 급격히 올라가고 심장에 큰 부담이 가해지죠. 인천에 사는 칠십이 세 윤경희 씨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평생 똑바로 자는 것이 가장 건강한 자세라 믿었던 윤 씨는 최근 들어 낮에도 졸리고 기억력이 떨어진다고 호소했습니다.
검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밤에 숨이 시간당 사십 번 이상 멈추고 있었던 겁니다. 여덟 시간 동안 삼백 번 넘게 호흡이 끊긴 것이죠. 의사는 자세 교정을 권했고 윤 씨는 옆으로 자는 방법을 시도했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삼 주 만에 낮에 졸음이 사라졌고 머리가 맑아졌습니다. 수면 무호흡증은 심장질환과 뇌졸중 위험을 세 배 이상 높입니다. 똑바로 눕는 자세 젊을 때는 괜찮았지만 지금은 심장을 위협하는 자세입니다. 그런데 사 위도 이 정도라면 삼 위는 얼마나 위험할까요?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삼 위는 왼쪽으로 누워 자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왼쪽으로 자면 소화가 잘 된다는 이야기를 들어보셨을 겁니다. 젊을 때는 어느 정도 맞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육십 세 이후에는 이 자세가 심장을 압박합니다. 심장은 가슴의 왼쪽에 위치합니다. 왼쪽으로 누우면 심장이 갈비뼈 쪽으로 기울어지면서 압박을 받습니다. 젊을 때는 심장 근육이 강해 어느 정도 버팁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심장 근육도 약해지고 혈관도 딱딱해집니다. 밤새 눌리면 심장에 큰 부담이 갑니다. 더 큰 문제는 위산 역류입니다. 위도 왼쪽에 있기 때문에 왼쪽으로 누우면 위 속 음식물이 식도로 역류하기 쉽습니다. 젊을 때는 근육이 튼튼해 막아주지만 나이가 들면 그 기능이 약해져서 새벽에 가슴이 쓰리고 목이 따갑고 기침으로 깨는 일이 생깁니다. 실제로 광주에 사는 육십구 세 최동진 씨는 몇 달 동안 새벽마다 가슴이 쓰리고 신물이 올라와 괴로웠습니다. 위 내시경을 해보니 식도염이 생겨 있었고 심장에도 부정맥 증상이 나타났습니다. 자세를 바꾸자 증상이 사라졌습니다. 왼쪽으로 자는 자세는 심장과 위를 동시에 괴롭히는 자세입니다. 이제 남은 두 가지 이 위와 일 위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이 위는 높은 베개를 베고 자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베개가 높아야 편하지 목이 시원하잖아. 맞습니다. 젊을 때는 큰 문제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육십 세 이후에는 이 습관이 뇌와 목을 위협하는 치명적인 원인이 됩니다. 왜 그럴까요? 높은 베개를 베면 목이 앞으로 꺾입니다. 이때 목뼈는 부자연스럽게 휘어지고 디스크가 압박을 받습니다. 나이가 들면 디스크는 점점 딱딱해지고 작은 압박도 통증과 신경 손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아침마다 목과 어깨가 뻣뻣하거나 두통이 있는 분들 바로 이 이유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더 심각한 문제는 뇌혈류입니다. 목 뒤에는 뇌로 가는 중요한 혈관이 지나갑니다. 베개가 높으면 이 혈관이 눌려 뇌로 가는 혈액과 산소 공급이 줄어듭니다. 연구에 따르면 이로 인해 뇌졸중 위험이 세 배나 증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새벽 두 시에서 여섯 시 혈압이 가장 불안정한 시간대에 이런 일이 벌어지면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경기도 수원에 사는 칠십사 세 김정순 씨는 평생 베개를 두 개나 겹쳐 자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몇 달 전부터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가 멍하고 어지러워 병원을 찾았습니다. 검사 결과 뇌혈류가 정상보다 사십 퍼센트나 줄어 있었고 목 혈관도 눌려 있었습니다. 의사는 베개 높이를 줄이라고 조언했고 김 씨는 처음엔 불편했지만 조금씩 낮춰갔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단 이 주 만에 두통이 줄고 한 달 후에는 아침마다 맑은 정신으로 일어날 수 있었습니다. 높은 베개에 편안함을 준다고 생각했지만 그것은 조용한 살인자와도 같습니다. 이제 마지막 일 위를 공개하겠습니다. 일 위는 다리를 쭉 뻗고 자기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렇게 자죠. 이게 가장 자연스러운 자세 아닌가요? 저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육십 세 이후에는 이 자세가 가장 위험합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허리입니다. 다리를 쭉 뻗으면 허리뼈가 과도하게 휘어집니다. 젊을 때는 허리 근육이 강해 버틸 수 있지만 나이가 들면 근육은 약해지고 디스크는 딱딱해집니다. 그러면 뼈와 뼈가 부딪히면서 신경을 압박하고 결국 허리 통증과 다리 저림을 일으킵니다. 심하면 디스크가 터져 수술까지 해야 합니다. 그러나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다리를 쭉 뻗으면 다리 뒤쪽 혈관이 펴져 혈액이 심장으로 돌아가기 어려워집니다. 특히 종아리 근육이 약한 노인에게는 혈액이 다리에 고여 혈전이 생기기 쉽습니다. 이 혈전이 심장이나 뇌로 이동하면 심장마비나 뇌졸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실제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제주도에 사는 칠십육 세 오성태 씨는 평생 다리를 곧게 펴고 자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최근 몇 년 동안 아침마다 허리가 아프고 다리가 저려서 오래 걷기 힘들었다고 합니다.
엠알아이 검사 결과 허리 디스크가 심하게 눌려 있었고 혈관 검사에서는 작은 혈전까지 발견되었습니다. 의사는 무릎을 살짝 굽히고 다리 사이에 작은 베개를 넣어 자도록 권했습니다. 오 씨는 어렵게 습관을 바꿨고 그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한 달 후 허리 통증이 크게 줄었고 다리 저림도 거의 사라졌습니다. 여러분, 다리를 쭉 뻗고 자는 것은 편안함이 아니라 허리와 혈관을 동시에 파괴하는 자세입니다. 특히 육십 세 이후에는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자, 지금까지 다섯 가지 위험한 자세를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질문이 남습니다. 도대체 어떤 자세로 자야 안전할까? 이제 그 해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답을 드리겠습니다. 어떤 자세로 자야 건강을 지킬 수 있을까요? 정답은 바로 오른쪽으로 살짝 누워 무릎을 자연스럽게 구부리고 두 다리 사이에 작은 베개를 끼우는 자세입니다. 베개는 목의 자연스러운 곡선을 유지할 수 있을 정도로 낮게 해야 합니다. 왜 이 자세가 가장 좋은지 과학적으로 설명하겠습니다. 첫째, 오른쪽으로 누우면 심장이 위쪽에 위치하게 되어 압박을 받지 않습니다. 왼쪽으로 누울 때처럼 심장이 눌리지 않으니 심장이 훨씬 편안하게 뛰게 됩니다. 둘째, 위산 역류를 막을 수 있습니다. 위는 왼쪽에 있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누우면 위산이 식도로 올라오는 현상이 줄어듭니다. 셋째, 무릎을 살짝 구부리면 허리뼈가 자연스러운 S자 곡선을 유지합니다. 다리를 쭉 뻗을 때 생기는 허리 디스크 압박을 줄여주는 거죠. 넷째, 다리 사이에 작은 베개를 끼우면 골반이 안정되고 다리 혈관이 편안해져 혈액순환이 좋아집니다. 마지막으로 목 베개는 낮고 편안하게 해서 목이 꺾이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뇌혈류가 원활하게 유지되고 어깨와 목의 긴장도 줄어듭니다. 실제로 이 자세로 바꾼 분들은 놀라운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서울에 사는 칠십일 세 이경자 씨는 오랫동안 허리 통증과 소화불량으로 고생했습니다. 병원에서 약을 먹어도 완전히 나아지지 않았죠. 그런데 이 자세로 바꾼 지 이 주 만에 새벽에 깨는 일이 사라지고 한 달 후에는 허리 통증이 크게 줄었습니다.
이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저 자세만 바꿨을 뿐인데 몸이 훨씬 가벼워졌어요. 약보다 강력하네요. 여러분, 건강은 거창한 변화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심장을 지키고 뇌를 보호하며 허리를 살립니다. 오늘 밤부터 이 자세를 실천해 보세요. 처음에는 어색할 수 있지만 일주일만 참아보시면 몸이 그 차이를 느끼게 됩니다. 이제 다음으로 수면의 질을 더 높이는 세 가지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비밀까지 실천하면 깊은 잠과 건강한 아침을 동시에 얻을 수 있습니다. 수면 자세를 바꾸는 것만으로도 건강에 큰 변화가 오지만 여기에 세 가지 습관을 더하면 효과는 두 배, 아니 세 배가 됩니다. 첫째, 잠들기 두 시간 전에는 술을 마시지 마세요. 한 잔 정도는 괜찮겠지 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나이가 들면 알코올을 분해하는 능력이 절반 이상 줄어듭니다. 그 결과 수면 중 호흡이 불안정해지고 심장은 더 빨리 뛰게 됩니다. 특히 수면 무호흡증이 있는 분들에게는 치명적입니다. 경북 구미에 사는 칠십 세 박 여러분, 오늘 밤 당신이 무심코 취하는 그 수면 자세가 심장을 조용히 압박하고 수명을 십 년이나 줄일 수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편한 자세로 자면 되는 거 아니야. 하지만 저는 삼십 년간 수면 건강을 연구하고 수천 명의 환자를 진료하면서 그 생각이 얼마나 위험한지 직접 목격했습니다. 특히 육십 세 이후 근육과 혈관이 약해지고 뼈와 디스크는 딱딱해집니다. 이때 잘못된 자세는 단순한 불편이 아니라 심장마비, 뇌졸중, 허리질환을 부르는 조용한 살인자입니다. 여러분의 수면 시간은 하루 육, 여덟 시간, 인생의 삼분의 일을 차지합니다. 그 시간이 건강을 살릴 수도 빼앗을 수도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그래서 오늘 저는 반드시 피해야 할 가장 위험한 수면 자세 다섯 가지와 심장을 지키는 단 하나의 황금 자세를 알려드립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약도 수술도 없이 혈압과 허리 통증을 줄이고 병원비를 절감하는 방법을 알게 될 겁니다. 지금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께 작은 부탁이 있습니다. 이런 건강 정보가 필요하다면 지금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좋아요는 무료지만 여러분의 건강 가치는 그 이상입니다. 그리고 댓글에 숫자 일을 남겨주세요. 나는 지금까지 수면 자세가 문제인지 몰랐다 하시는 분들 함께 이야기 나눠요.
여러분의 경험이 누군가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지금부터 당신이 평생 괜찮다고 믿었던 위험한 자세 다섯 가지, 그리고 건강을 지키는 올바른 수면 자세를 공개합니다. 시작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잠자는 자세가 뭐 그리 중요해, 편하면 되지. 하지만 그 생각은 매우 위험합니다. 수면은 단순히 몸을 쉬게 하는 시간이 아니라 심장과 뇌 척추가 회복하는 가장 중요한 과정입니다. 우리는 하루 평균 여섯 시간 이상을 같은 자세로 보냅니다. 그 시간이 쌓여 일 년이면 이천 시간, 십 년이면 이만 시간입니다. 그 긴 시간 동안 잘못된 자세로 몸을 누르고 있다는 것은 매일 밤 내 장기와 혈관을 압박하는 것과 같습니다. 특히 육십 세 이후에는 상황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왜냐하면 나이가 들면 근육의 힘이 약해지고 혈관의 탄력은 떨어지며 뼈 사이의 디스크는 점점 딱딱해집니다. 이 상태에서 잘못된 자세로 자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첫째, 혈액순환이 방해받습니다. 심장에서 뇌로 가는 산소 공급이 줄어들고 다리 쪽으로 혈액이 고이면서 혈전이 생길 위험이 높아집니다. 둘째, 심장과 폐에 압력이 가해집니다. 심장이 밤새 더 강하게 뛰어야 하고 폐는 충분히 팽창하지 못해 산소가 부족해집니다. 셋째, 기도가 막히거나 좁아져 호흡이 불안정해집니다. 이는 단순한 코골이가 아니라 뇌에 산소가 공급되지 않는 위험한 상태, 즉 수면무호흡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척추에 큰 부담이 가해집니다. 허리와 목뼈는 하루 중 가장 긴 시간을 잠자리에서 보냅니다. 젊을 때는 디스크가 유연해 어느 정도 버틸 수 있지만 노화가 진행되면 작은 압박도 큰 통증과 신경 손상의 원인이 됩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하루 여덟 시간 푹 자는데도 아침마다 피곤해요. 왜 그럴까요? 몸은 누워 있었지만 뇌와 심장은 밤새 싸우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잠자는 자세는 단순한 편안함의 문제가 아니라 심장마비, 뇌졸중, 허리디스크, 심지어 조기 사망까지 이어질 수 있는 심각한 건강 변수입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많은 어르신들이 평생 습관처럼 하고 있는